없어지다니.
안녕하십니까.
이건 없어지잖아. 영원히 없어지잖아.
춘자엄마티비입니다. 오늘 우리 나라사랑 기도회를 끝나고 같이 이렇게 어, 식사 맛있는 순대국밥도 먹고, 저는 뼈다귀 해장국 먹었거든요. 어, 제 옆에 계신 분은 소머리국밥 드시고, <laughs> 오늘 또 이렇게 식당에 와서요. 제가 며칠 전부터 누구 소개로 청포도를, 아니, 샤인머스켓 팔게 됐는데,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같이 기도하신 분들이 다 하나씩 팔아주셨습니다. 참 화이팅입니다. 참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우리 특히, 어, 우리 옆에 또 대, 대표님께서는 네 송이가 들어갔어요. 아, 어.
와, 좋겠다. 부럽다. 아이고, 무거워라.
<laughs> 아니, 역시 물건, 물건이 알아보는 것 같아요. 예, 또 오늘 이렇게 또 윤 박사님, 아, 윤 교수님 만났는데 윤 교수님 알이 최고 크고, 오늘 문 박사님 만났는데 <laughs> 문 박사님은 특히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역시 좀 다른 것 같아. <laughs>
아니,
다 이 킬로그램인데.
아, 야, 감사합니다.
이 킬로그램인데.
냠냠냠 야미야미.
<laughs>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